아니야. 아빠가 먼저 갈 거야. 봉봉, 일로 와. 일로 와, 기다려. 봉봉, 기다려. 옳지. 아빠랑 같이 이거. 아니야, 일로 와봐. 봉봉. 천천히 이제. 아빠가 앞에 가자. 봉봉. 봉. 야, 이 새끼. 그래. 가, 가. 가! 아야, 하지마. 뛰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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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안 쫓아간다, 그럼 너. 어? 너 혼자 가? 아, 왜 그래? 하지마. 무서워. 무서워, 하지마. 이 새끼야. 야. 야. 앉아. 봉봉. 앉아. 아빠가 먼저 갈 거야. 일로 와. 봉봉. 아빠 도망간다. 씨, 아빠 도망갈 거야. 아씨, 겁나 빨라. 그러니까 아빠랑 같이 가자고, 천천히. 알았지? 아, 좀! 아빠 앞에. 이 새끼.
그렇지. 아, 좀. 왜 말 더럽게 안 들어. 이제 너 그러다 야생 멧돼지 만난다, 너, 씨. 어? 들개도 있고 멧돼지도 있다. 어디로 갈 거야? 난 네 반대로 갈 거다. 도착했어. 어? 아, 들었어. 어. 야, 씨. 너 산을 다 비집고 들어와. 어우, 더워. 어우, 씨. 여름이 다시 찾아왔나봐. 우와. 여름이야, 여름. 어우, 더워. 또 뛰라 그래. 야, 너 꼭 오르막에서만 그러더라. 씨. 야. 하지마. 아빠 해줘. 야, 이렇게 꾸준히 뛰어. 알았지? 아씨. 야. 너 때문에 페이스 조절이 안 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어. 야, 여기 나무가 너무 많아. 아빠 넘어져. 그렇지. 어. 너 힘들지? 아니냐?
다 온 것 같아. 뭐 그쪽으로, 아, 그리 가자고? 내려갈 거야, 이제? 잠깐만 쉬었다 가자. 아, 저기 앉았다 가자. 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아, 잘했어. 앉아. 뭐 앉아. 아빠 앉는다. 휴식.